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 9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완전천사주는 신인 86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신선해졌죠. 이제 정치권은 정책으로 심판받는 시대가 됐다. 그가 제시하고 있는 중요한 정책으로 결혼 및 출산혁명과 정치혁명 그리고 배당혁명을 들 수가 있겠다. 결혼 및 출산혁명은 인구 절벽으로 인한 망국적 요인을 타파하기 위해 33년 전부터 구상했던 정책이란 점에서 국민적인 관심사가 되고 있다. 그가 내놓은 연애와 결혼 그리고 출산공영제는 복지가 아닌 투자이며 세계 꼴찌의 저출생을 막기 위한 파격적인 제도이다. 다음은 뜨거운 감자로 대두되고 있는 정치혁명으로서 바로 우리나라 정치사에 큰 획을 그을 정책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 이 정책이야말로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축소하되 지방의회 의원과 함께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고 국회의원을 지낸 정치인 등 약 3,000명을 정신교육대에 보내 소정의 교육을 이수토록 함을 골자로 하고 있어 이 시대에 반드시 수용돼야 할 역사적인 과제가 아닐까. 나라가 잘 되려면 정치혁명부터 실현돼야 한다. 과거 민의원 시절만 해도 서로 봉사하려는 사람들로 북적였다. 요즘처럼 보수도 없었다. 그때를 상기한다면 이러한 혁명이 얼마나 절실한가를 생각하게 하며 그러다 보니 하루빨리 그 시대로 회귀하고픈 마음이 꿀떡 같다고나 할까? 국민을 골고루 잘 살게 하는 배당혁명은 18세 이상의 국민들에게 매월 국민배당금을 주자는 것을 골자로 한다. 그는 이 정책을 통해 국민의 90% 이상이 중산층이 돼야 한다는 소위 신사조에 걸맞는 중산주의를 제창하고 나섰다. 그러고 보면 그는 중산주의 창시자로서 마땅히 추앙받아야 하겠으며 그렇기 때문에 세계적인 경제학자인 아담 스미스를 비롯한 케인즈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새로운 사상가로 우뚝 서게 됐다.
누가 말했듯이 그 어떤 지도자가 이렇게 나라의 앞날을 설계하고 준비한 정치인이 있었을까? 그를 눈여겨보면 다른 정치인과 확연히 다른 온도를 느낄 수 있다. 그는 인터넷상으로 일취월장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이 시대의 우상이자 귀감이 될 정치인이다. 그래서인지 그를 두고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인터넷 대통령이라고 하는가 하면 심지어 난세에 필연적으로 나타날 끝판왕이라고까지 말하는 이도 있다. 결코 과장된 말이 아니다. 설득력 있는 그의 강연 등이 갈수록 국민 속에 깊이 파고들고 있고 그를 연호하는 사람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데다 수많은 유튜브가 앞다퉈 그의 위상과 삼삼정책을 방송하고 있다는 것이 이를 말해준다. 뿐만 아니다. 지난날 그는 그의 자서전이라 할 수 있는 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다란 책을 내므로써 엄청난 화제를 모았고 이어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 그리고 용기를 줄 수 있는 Call Me와 Right Now를 발표해 음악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는 등 크게 히트함으로써 작가 및 가수로서의 명성과 함께 정치가로서의 위상을 더 높였다. 코로나19와 자연재해로 어려움이 많은 2020년만 해도 그렇다. 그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장 선호하는 신문이나 하나인 한국공업신문에 의해 올해 위대한 한국인상의 수상자로 선정됐다. 들리는 바로는 엄격한 심사를 거쳤고 주요 수상 사유를 들면 이의 신문 보도와 같이 허 총재는 세 번이나 대통령에 출마해 획기적인 선거 공약으로 국민적인 관심을 끌었으며 총선 예비 후보자를 무려 1020명이나 출마시켜 거대 정당들보다 높아 선거 역사를 새로 쓰는 계기가 됐고 그가 10여 년 전부터 유튜브 강연을 함으로써 전 세계의 지지자들이 1억 명이 넘으며 국내에서도 500여만 명이 되는 등 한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린 공로가 크게 주효했다고 한다. 또한 허경영은 2020년 퇴임하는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국가와 지역사회의 발전에 기여한 헌신과 노고에 대한 경의와 감사의 표시로서 금메달과 표창장을 전달받음으로써 국위를 선양하는 데 일조를 했다.
이는 지난 서울시장 보선이야 그렇다 쳐도 2020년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볼 때 호재가 아닐 수 없으며 자연인으로서 정치 지도자로서 그의 위상과 인기가 갈수록 상승 일로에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비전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그는 국민들로부터 박수갈채를 받을 획기적인 방안을 내놓았다. 남북한 간의 전쟁을 막기 위해 유엔 본부를 판문점으로 이전하고 민족의 주체성 확립을 위해 우리의 삼국지를 만들며 누구나 읽기 쉬운 한글을 세계의 공통어로 삼도록 하고 경제적 부작용이 심한 금융실명제, 상속세, 김영란법을 폐지하며 정치적 성향이 짙은 노조, 전교조를 폐지하고 전문인의 양성 등 교육혁명을 위해 수능시험을 폐지하며 초법적인 헌법재판소를 폐지하고 직업군인의 양성과 사기 진작을 위해 징병제를 폐지하되 모병제로 하며 범죄자를 줄이기 위해 쌍벌제, 교도소, 중범제외 교도소를 폐지하고 근로자의 근무의욕 고취와 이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주 4일 근무제를 과감히 시행하겠다고 밝혔다. 그리고 그가 거주하는 하늘궁이 영성산업의 메카로서 세계적인 관광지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비장한 각오와 포부를 내비쳤다. 어느 정치인에게서도 찾아볼 수 없는 지도자로서 역량이 엿보여 공감이 간다. 그는 정책을 수행함에 있어 정치 지도자로서 갖춰야 할 덕목과 자세는 언제나 기본에 충실하고 원칙을 철저히 고수해야 하며 따라서 땜질식이나 눈가림식의 대책이 다람쥐 쳇바퀴 돌듯 반복해선 안 된다고 말한다. 그리고 그는 새 정치를 위해서 정권이 바뀌기보다 반드시 정치가 바뀌어야 한다고 말한다. 설득력이 있고 이치에 맞는 말이다. 나라가 암울하면 성스런 자가 나타난다는 해인시대를 맞아 인터넷 시대 천사와 성령 그리고 축복으로 신정정치의 발판을 구축하고 정치 설계사답게 혼이 담긴 삼삼정책을 만천하에 선보임으로써 이른바 허풍을 일게 했던 전대미문의 신인 허경영, 혹자는 정교 분리를 원칙으로 하는 우리나라에서 무슨 신정정치냐고 꼬집겠지만 중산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선 그 길밖에 없다. 이는 하늘의 이치이기도 하다. 그의 정치관은 어떤가? 그는 국회의사당을 눈엣가시로 여겼다. 왜냐하면 거대 양당의 횡포에서 보듯 그들은 국민들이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례대표조차 한 명도 못되게 위성정당을 만들어 국가혁명당 등의 원내 진입을 철저히 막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지난 총선 때만 해도 151석이 안 되면 총사퇴한다는 말을 서슴없이 했다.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따지고 보면 현 정치구도 하에선 단 1석도 차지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둔 예언과도 같은 발언이기도 하여 예사롭게 들리지 않는다. 예, 오늘은 완전천사주는 신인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